와, 와, 이게 뭐예요? 짜장면 세트인가요? 와, 진짜.
잠깐만 잘라주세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건 계란 후라이 아니고 새로운 전복이에요.
전복이에요?
네.
우와.
이거 아주 소중한 거예요.
제 건데 왜 간식 터트리기. 아, 제가 먹을게요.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젓가락 없나요?
젓가락 없는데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미안해요.
음, 죄송해요.
같이 먹으세요.
네, 알겠어요.
거기 탱글탱글이라고 적을.
음, 진짜 맛있다. 만들었어? 이야, 대박이야. 진짜 맛있겠다.
응?
예?
뭔데, 뭐가 들었어, 안에?
이거 조개.
조개.
이거는 짬뽕에 올라와 있는 그 오뎅 있잖아.
음. 아, 오케이.
오뎅.
카마보코 그거구나. 랍스터가 들어있어. 짬뽕이야? 대박.
그리고 이거는 짬뽕면.
짬뽕면. 우와!
탱글탱글.
삼색 꼬치 완성!
잠깐만.
왜?
이거 수...
와, 재밌겠다, 좋아. 난리 났네, 친구들. 들어가.
힘을 너무
<laughs> 물놀이에서 배고프지?
아빠 많이 배고팠죠?
뭐 해야 되지? 내일은 우리 치과 가자.
치과?
응.
그래!
<laughs>
쪼글쪼글한 거 봐. 세상에. 발도 쪼글쪼글. 어머나, 세상에.
냠냠냠냠냠. 어,
특거에 한번 들어가 봐. 마스크 끼고. <laughs> 들어가.
낭만, 낭만 맞아?
어, 저게 청사채.
그냥 막 쿨피스 빨리.
음,
음.
몇 단계 있을 거야?
어떤 계란은 뭐야? 아.
음.
맛있다.
어, 그냥 볶으면.
더 갖다 주신대. 대박. 두 장 다 못 드실 텐데요, 우리 주아.
한 개 엄마 먹어.
안 어떻게 안 돼?
응?
음.
볶음밥을 먹어.
음, 조금 더.
전 언제 이런 거 먹을래?
조금만 기다리라 그래. 엄마 아빠 조금만 기다리세요. 내가 조금만 더 크면 뭐 그때는 이 단계 해갖고 먹어도 돼. 일 단계에서 먹어야 돼.
아, 이 단계.
그래야지.
그거 이 단계 우리 못 먹지.
<laughs>
똥꼬 불러요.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어, 크로와상. 어, 그래. 크로와상 사자.
이렇게 두 개 사면 되겠다.
<laughs>
예, 주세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미쳤어요.
마시는 카페인 대신 듣는 카페인으로.
더워 더워.
조금 희귀한 책 있을까요? 앗을 넣고 흙에 물.
그때 먹었던 거?
치즈버거. 치즈버거.
알았어 알았어. 스 초코 이거고 엄마는 콜라고.
음.
이거 그 주아 좋아하는 치즈볼. 음. 오늘따라 더 맛있겠는데?
응.
예. 전망 루피.
예. 예. 잠깐만.
따뜻할 때 먹어야죠.
요. 맛있어? 너무 안 돼. 진짜? 너무 맛있어.
음.
다 만졌어?
오. 응? 떨립니다. 우들우들.
엄마.
괜찮아. 너무 <laughs> 울기는 왜요? 작은 거. 이거 가지고 다니기 좋겠네. 이거랑.
어, 귀여워.
왜 이렇게 커?
아, 이거 원래 커. 스노우 매직은 좀 가볍게. 어, 치즈는 나 너무 갖고 싶다.
자, 이거 봐.
이게 뭐야?
진짜 귀여워.
근데 나 이걸 아니 <laughs> 한 개만 더.
그렇게? 잠깐만. 뭐? 좋아요.
어?
묻혀지면은 내가 닦을게.
깨끗하게 할 거야?
어.
진짜?
어.
카드 결제를 선택하셨습니다. 너무 뜨거운데?
더 뜨거워졌어.
어, 오늘 진짜 덥다, 그치, 주아야?
오징어.
돌아갈 때마다 시원해.
들어갈 때 시원해? 망고랑 오렌지랑 파인애플밖에 없어. 망고 살까?
잠깐만. 어, 이거랑
수박바는 엄마 먹을 거야.
봐. 이거 맛있어.
어, 이거 오케이.
두 개.
두 개, 오케이.
어, 덥다 덥다. 얘들아, 안녕? 나 유튜버 알지? 주아. 내 이름 주아야. 어, 오늘은 반말 모드인데 좀 어색해서 내가 존댓말로 하고 싶네. 그래도 참고 반말 모드로 할게. 오늘은 내 집 소개시키는 날이야. 집이 너무, 너무 엉망이라서 정리를 지금 좀 엉망이라서 좀 많이 걸릴 텐데 이해해줘. 얘들아, 머리 산발이라도 이해해줘. 내 산발머리. 정말 미안해. 이제 방 소개시켜 줄게. 쇼핑 인형. 이거는 내 베개. 여기는 내 운동기구. 티비가 엄청 커서 티비. 여기 닌텐도도 있어. 여기 닌텐도 보여, 얘들아? 다른 식탁은 좀 엉망이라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 얘들아, 재밌었어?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뾰로로로.
아, 거기 원래 좀 뚱뚱하게. 음, 교정이 있잖아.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아니라 이거 왜 이래, 이 그 왜 이렇게 아고, 아구를 벌리는 그런 교정 장치? 이번에 영상 올리고 구독자가 백 명 정도 떨어졌어. 어떻게 생각해? 한 달 동안 늘어난 구독자의 수가 여섯 명이야.
냉정한 세계야. 오징어 좋아하는 간장 버터 오징어 해줬어. 가지에다가 양배추. 아, 예쁘게 안 됐다.
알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빨리 자.
알겠죠?
네.
좋아, 수프 먹자. 음, 예쁘다, 보자.
여기 있는 거.
임신한 거야 또?
응. 음, 응.
임신했네?
이렇게 태어나면 이렇게 접을 거야.
아, 머리 좋은데? 와우, 피자도. 음, 음. <laughs> 벌써 완성됐어?
이런.
계란 후라이. 와, 진짜 반숙 계란 같아. <laughs> 다 해가? 아직이야? 아니, 오, <laughs> 이거 봐.
저도 터뜨려드릴게요. 엄마 이거 봐봐.
가위 주아가 해봐.
쉽지 않을 텐데. 나무를 캐야 돼?
나무를 캐서 집을 만들어.
응.
근데 팬텀이 나오거든.
요. 음.
어, 어두워. 도시락 완성! 어제 메론 샀으니까 디저트는 메론 먹자. 아이고, 그런다. 짜자잔! <laughs> 하트 계란말이 엄마 열심히 했어.
좋아.
예뻐?
엄청 예뻐.
먹지 말고 그냥 조금씩 퍼서 먹으면 돼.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다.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 엄마 못 날아서 아쉽겠다. 친구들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가까이 가봐.
어, 많다.
많을걸. 애들 너무 많은데? 들어가봐. 신발 밑에 벗어놓고.
어, 뽕빠?
똥 싸 몰라.
파우켓?
빠삐꼬 달라고 해. 그럼 빠삐꼬 주세요 해.
빠삐.
자, 좋아. 빠삐꼬 주세요 해. 감사합니다. 좋아, 이리 와. 엄마랑 같이 먹자. 자리에 가서 먹자.
에?
몰라. 아우, 엄마 들어가고 싶어. 좋아. 더워 죽겠어.
안녕하세요, 친구들.
그거 다 안 먹어도 돼. 조금 먹고 가. 먹기가 힘들지? 음, 음.
근데 물이 되게 따뜻해.
그러게.
열려라.
음. 좋아, 이거 건더기 다 드세요. 대박이다. 손을 이렇게 탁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 그렇지.
와, 대박. 너무 잘했다. 손가락도 어려웠을 텐데. 어머나, 진짜 잘했어요. 이야, 너무 잘했네.
알겠어. 정말 짜증나.
아, 손에 선크림을 발랐어야 되는데. 아, 엄마는 열심히 달려서 그렇지.
고정문?
할 만한 게 없어요. 애기 이런 거. 아, 아니 손가락이 안 맞겠지 참. 그 네가 하고 싶어? 어, 니 뭐, 이거 할까?
응.
이거 좋아하려나? <laughs> 소리도 난대. 그, 그걸 사야겠어? 가게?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이거 주아 이거 들고 어디 가려고? <laughs> 이게 낫지?
어.
이거 하자 그래. 어. 아니, 이 더운데 잠이 와? 아, 물놀이 안 가? 자는 척하는 것 같은데? 김주아 씨 일어나세요. 너무해.
아쉽다, 내름 못한다. 그러게. 도윤이는 여기 못 놀겠다.
그렇지. 아야야야.